태극기 혁명 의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이 서청대에 불법 감금된 지 칠백구십삼 일째 호국의 달이 시작되는 유월 일일입니다. 우리 태극기 의병 여러분들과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지 않습니까? 그 일주일이 요즘 정말 긴박하게 정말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일어났던 일 중에서 정말 코미디 같은 일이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 춘천 가는 쪽으로 이렇게 가다가요, 화천 쪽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굽어 올라가면은 화천댐이 나옵니다. 그 화천댐이 일제시대에 일본 사람들이 판 저수지였는데 거기가 이름이 지금 파로호입니다. 호수 이름이 파로호인데 오십일 년 오월달, 그러니까 일사후퇴로 인민군이 쳐내려와서 일사후퇴가 된 그 오십일 년도 오월달에 중공군 삼 개 사단이 용문산으로 쳐내려왔다고 그럽니다. 그때 그거를 방, 방어하는 우리 부대는 육사단, 그 유명한 장도영 장군이 지휘하던 육사단 일 개 사단이었는데 이 일 개 사단이 중공군 삼 개 사단을 완전히 격파해가지고 북쪽으로 밀어붙여가지고 그 화천댐에 이만 한 오천 명을 수장을 시킨 역사적인 승리를 거둔 파로 호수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이승만 대통령이 파로호, 파자는 파괴한다, 깨부신다, 로자는 오랑캐 로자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오랑캐 놈들을 깨부신 호수다 해서 파로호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중국에서 관광객들이 와서 그 역사를 듣고 기분이 나쁘다, 호수 이름을 고쳐라, 이렇게 요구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벌써 한겨레신문, 오마이뉴스, 뭐 경향신문 이런 좌파 언론들과 화천 지역의 무슨 시민단체 좌파 운동권들이 나서서 일제시대 때 이름인 대붕호로 바꾼다, 이따위 짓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배후에 누구냐? 지금 주중대사를 지내고 지금 문재인이 비서실장하고 있는 노영민이가 바로 이 주동입니다. 아니 도대체 우리가 지금 이시조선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청나라, 명나라에 우리가 조공을 바쳐야 합니까? 지금 중국에 도대체 얼마나 눈치를 보길래 무슨 이름을 고쳐라 이따위 소리를 합니까? 애국시민 여러분, 지금 미국과 중국 사이에는 어마어마한 전쟁이 벌어집니다. 무역, 관세, 뭐 보복 이런 정도가 아니라 남진하해에서 동진하해에 이르는 이 해상에는 어마무시한 지금 전략자산이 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 나오실 이안방송의 그 유명한 장호석 소령이 나와서 군사적인 면은 설명해 주실 거고요. 지금 경제전쟁이 붙어 있습니다. 완전히 전면적인 경제전쟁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시진핑이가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전 세계 통신, 아이티, 반도체 시장을 석권하겠다고 이른바 이천이십오 년 반도체 굴기를 선언했습니다. 그 전면에 유명한 화웨이라는 전자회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트럼프 대통령이 화웨이의 제품을 사지도 말고 화웨이의 부품을 공급하지도 말아라. 완전히 전면 거래 중단 제재 조치를 취했습니다. 구글이라든가 인텔이라든가 미국 굴지의 전자회사들이 화웨이 부품 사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영국, 프랑스, 유럽도 다 가담했습니다. 심지어 미국은 우리 삼성전자에 대해서 동남아 시장에서 화웨이가 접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삼성이 나서서 동남아 시장에서 화웨이를 좀 정리해달라는 부탁까지 왔습니다. 정말 우리 삼성전자, 엘지전자, 대한민국으로서는 중국의 추격을 뿌리치고 세계 전자산업에서 일 위로 우뚝 설 좋은 기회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로키다 그러면서 암암리에 우리 기업들에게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중국의 화웨이 사장이라는 놈은 대미 항쟁이라고 외치면서 우리 기업들이 협조해 주지 않으면은 보복을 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드 보복 조치 맞지 않습니까? 사드, 성주 사드 배치한 지역이 롯데그룹 골프장이었습니다. 그 골프장 일부 땅을 내줬다는 것 때문에 롯데그룹이 중국에 진출했다가 롯데마트 완전 철수했죠. 롯데백화점 중국에서 철수하고 있죠. 한 이십조가량의 어마어마한 손실을 봤습니다. 심지어는 이자들 한국에 오는 중국 관광객들 보고 롯데그룹 면세점에 물건도 사지 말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국입니다. 우리가 지금 조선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에서 완전히 왕따가 되어 있습니다. 외교가 없어졌습니다. 자, 트럼프 우리 혈맹이라는 미국의 대통령이 지난주 일본에 와서 일본 국왕 즉위에 맞춰서 삼 박 사 일을 있다 갔습니다. 그리고 이달 유월 말에는 오사카에서 지 이십 선진 이십 개국 국제회의가 열립니다. 한국의 트럼프 대통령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답답해가 문재인 정권이 오월 초에 트럼프 대통령하고 전화를 해서 아, 일본에 두 번이나 왔다 가면서 한국에 그래 한번 들리면 안 되나, 제발 좀 와달라고 애걸복걸 했죠. 그랬더니 트럼프가 오월달은 이미 끝났고 유월 지 이십 회의하고 나서 잠깐 들러보마 한번 검토해보자 이 얘기를 했는데, 이 내용을 어느 야당 국회의원이 폭로했다고 그 내용을 알려준 워싱턴 외교관 이미 파면 조치하고 검찰 고발한다 그러죠. 국회의원 그 강, 강효상 의원 지금 검찰 고발한다 그러죠. 도대체 트럼프 대통령한테 애걸복걸 했는데 과연 유월 지 이십 회의하고 한국에 올지 할지 아직 아무런 결정도 없습니다. 이게 working visit인지 무슨 official visit인지 그냥 왔다 가는 건지 하룻밤 자고 가는지 아무런 내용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사카 지 이십 회의에 벌써 문재인이는 참석을 안 하고 국무총리 이낙연이를 대신 보낸다 그렇지 않습니까? 차라리 안 가는 게 낫죠. 뭐 가서 망신당할 바에야 아예 안 가는 게 낫죠. 대한민국 외교가 완전히 죽었습니다. 그럼 국제사회에서 왜 이렇게 우리 외교가 죽었습니까? 딴 거 아닙니다. 북한만 쳐다보고 중국만 쳐다보는 외교를 했기 때문입니다. 더 솔직하게 얘기하죠. 다 죽어가는 북한 살리려고 북한을 위해서 지금 뛰고 있기 때문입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지난주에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어디 의회 지도자들과 얘기하는 과정에서 볼턴이라고 아시죠? 백악관 안보 담당 보좌관. 볼턴이 건의한 대로 했다면은 전쟁이 나도 네 번은 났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내가 말렸다. 이걸 가지고 우리나라 언론은 트럼프 대통령과 볼턴이 의견이 달라가 백악관 내부에 대북 정책에 혼선이 오고 있고 뭐 볼턴이 지금 뒷전으로 밀렸다. 이거 전부 개나발 같은 거짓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전략가죠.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볼튼이 북한 때리자고 이미 몇 차례 했지만은 내가 참고 참고 참게 해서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다. 중요한 메시지를 준 겁니다. 김정은이와 문재인에게 우리가 군사적인 폭격을 시작하기 전에 싸우지 않고 조용하게 해결할 기회를 줄 테니까 핵무기 리스트하고 핵무기를 반입해라. 마지막 기회를 준다. 계속 이렇게 미국은 최대한의 압박을 가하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까? 이 자리에서. 그럼 이 문재인, 이 종북 좌파들이 하는 대로 중국을 택해야 합니까? 미국을 택해야 합니까? 어느 쪽입니까, 여러분? 그렇죠. 미국이죠. 백 년 전 우리 조선 말기에 고종황제 민비가 청나라, 러시아 붙잡고 있는 동안에 일본은 어떻게 했습니까? 영국, 독일로부터 민주주의 제도와 군사기술을 배워오고 그 당시 신흥 태평양 세력으로 떠오르는 미국과 손잡아서 선진 강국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청나라, 러시아에 매달리던 우리 이씨조선 몰락했습니다. 바로 백 년 전에 그 역사가 되풀이돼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중국이냐 미국이냐 누구를 선택해야 합니까? 미국입니다. 이 문재인 좌파 정권에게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우리 한미동맹 더욱 강화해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켜야 합니다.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함께 구호 한번 외치죠. 한미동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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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